집안의 로봇이 사람처럼 공간을 이해하는 시대, 얼마나 가까워졌을까요? 네이버랩스가 새로운 로봇용 AI 모델 더스터 투와 그리고 인간과 상호작용하는 AI ANNY를 공개했습니다. 이번 기술의 핵심은 단 하나, 로봇이 공간을 보고 파악하고 움직이고 대화하듯 반응한다는 것. 더스터 투는 카메라 몇 장만으로 집안 구조를 쓰리디로 정확하게 재구성해 청소 로봇, 창고 로봇, 서빙 로봇이 더 똑똑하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줘요. 그리고 ANNY는 로봇이 사람의 행동 의도를 파악하고 도와줘, 저것 좀 가져와 같은 자연스러운 지시에도 대응할 수 있게 만드는 모델이에요. 즉, 이제 집안 로봇이 단순 움직임을 넘어서 인간과 상호작용하는 지능형 에이아이로 진화하는 단계라는 뜻이죠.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이 기술이 서비스, 가정, 물류로 확산되면 우리 생활 환경 자체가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에이아이가 집안과 일터 사이를 연결하는 시대, 생각보다 훨씬 빨리 다가오고 있어요. AI 뉴스 한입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.